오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새해 예산안이 진통 끝에 오늘 새벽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강력 반발 후 표결에 불참하면서 향후 정국 경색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채영 기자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새해 예산안 사백이십팔조 팔천억 원이 여야 의원들의 대치 끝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법정 처리 시한 나흘을 넘겼습니다. 자유한국당은 공무원 증원과 법인세 개정에 반발해 끝장 토론을 벌이자고 했지만 한국당이 배제된 채 정세균 의장이 표결 처리를 강행하자 한국당 의원들은 의장석 앞으로 몰려들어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가서 앉으세요. 아, 참나 기가 막혀. 이게 무슨 짓이에요, 이게.
한국당 의원들은 표결 직전 본회의장을 떠났고 민주당과 국민의당 등 출석 의원 백칠십팔 명 가운데 백육십 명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문재인 정부 첫 예산안 통과로 앞으로 아동수당 십만 원이 새로 지급되고 기초연금은 이십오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청와대는 늦었지만 다행이라는 입장을 밝힌 반면 한국당은 국가재정 파탄 예산안을 저지하지 못해 국민들에게 사죄한다고 했습니다.
안 들어간다는 결정을 안 한 상태에서 이 국회를 어, 속개를 했다는 것은 저는 의장이 이것은 잘못한 것이다.
야당의 거센 반발로 향후 정국 경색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티비조선 이채연입니다.